어, 요약적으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지자면은 이렇습니다. 철학이 사회와 함께하기 위해선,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서는 어떤 매체, 책이 되었건 무엇이 됐건 어떤 매체가 필요한가? 철학은 스스로를 어떤 식으로 표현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사실 이것도 사람마다 참 그 이게 다른 식으로 접근할 것 같아요. 가령 이제 그 이제 우리가 그 전문적인 논문을 꼭 써야 하는 경우는 또 쓰고, 그다음에 그러나 그거를 대중과 연결짓는 방식은 정말로 다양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책을 통해서 아주 쉬운 책을 통해서, 그다음에 뭐 대중 강의를 통해서, 아니면 뭐 신문의 글을 통해서든지 간에 이제 다양하게 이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학문이 뭐냐? 이거 아마 간단한 얘기입니다. 학문이라는 것은 그 학문을 공유하는 학문 공동체의 활동이거든요. 왜냐하면 철학이면 철학이라고 평가될 수 있는 기준이라는 것이 그 공동체에서 이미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학자라면 당연히 논문을 쓸 수밖에 없죠.
네,
그 학자들이 쓰는 논문은 일반적으로 대중을 대상으로 쓴 논문이 아니라 사실은 동료 학자들을 대상으로 쓴 논문입니다. 그러니까 평가하는 그룹도 사실은 동료 학자들인 것이죠. 일반 대중들이 관심이 있는데 이것에 부합하게 쓰는 글쓰기 방식과 전달 방식은 학자가 논문 쓰는 방식과는 전혀 다른 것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좋은 학자인데 말을 잘 못하거나 글을 읽으면 잘 이해하기 힘든 이런 경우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리고 대중적으로 사실 되게 쉽게 전달하고 대중적 인기가 되게 많은 분인데 학계에서는 별로 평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를 갖다가 억지로 저는 화해시킬 필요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욕구가 달라지는 것이죠.
저도 호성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철학자들은 two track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연구라는 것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일반인들이 좀 궁금해하는 것들을 풀어주는 어떤 뭐 글을 쓴다든지 아니면 뭐 여기 선생님들 하신 것처럼 뭐 그, 그 글을 쓴다는 게 뭐 그 책이나 이런 것뿐만 아니라 뭐 언론, 그러니까 신문이나 이런 데다 기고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세밭이나 이런 것들의 어떤 강의를 하실 수도 있고, 저는 그런 것들이 다 의미 있는 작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반적으로 연구 업적의 양을 요구하는 데서는 그런 쪽은 연구 업적으로 쳐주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 논문에 해당하는 글들을 먼저 쓸 수밖에 없고, 그 여력이 지금 두 정년하신 <laughs> 선생님들처럼 이제 그쪽에서부터 좀 해방이 되어야지 그 좀 세상적인 글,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하는 글들을 좀 더 쓸 수 있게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제도적인 장치들이 우리로 하여금 좀 너무 그 어떤 갈 수 있는 길을 제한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아쉬움을 갖게 하고요. 두 번째로는 그것을 펼치는 마당이 글이어야만 한다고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게 언론이라는 것도 뭐, 뭐, 뭐 신문은 글이겠지만은 이런 방송이나 이런 것을 통해서, 아니면 요즘 뭐 유튜브라는 것이 워낙 활성화되어 있으니까 이제 그런 어떤 매체들을 통해서 하는 것도 저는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온라인이라는 것이 상당히 많이 어떤 그 매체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좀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도 조금은 그 확장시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정말 세부 학문, 철학 내에서도 cutting edge research 하는 사람들은 정말 옆에 분야가 뭔지도 알기가 굉장히 어렵고 그런 상황인데, 이제 세련된 연구를 해가지고 정말 프론티어를 넓히는 데는 이게 불가피하다고 당연히 생각이 되니까 그런 거를 논문을 쓰면서 하는 사람은 또 하고, 그거를 좀 조망을 하고, 사실 리서치 커뮤니티 안에서도 이걸 어떻게 보면 좀 쉐어하기 위해서 뭐 survey paper도 있고 뭐 handbook companion도 있고, 그러면 또 연구하는 사람도 그거 보고서는 어떤가 이제 옆에도 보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레이어가 좀 여러 개로 나뉘어서 이제 리서치 하는 사람들이 쓰는 그런 companion book도 있고, 그것이 이제 또 다 공유된 다음에 내용을 어떻게 보면 조금 단순화하면서도 전달할 수 있게 하는 또 교과서도 있고, 또 교과서를 또 이제 또 다시 조금 더 accessible하게 하는, 꼭 책 매체가 아니더라도 이제 뭐, 어, 온라인 강연이라든가 이런 거 하는 것도 이제 여러 가지 레이어가 있는데, 제일 리서치 세련된 것이 없으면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사상 누각이니까 그런 걸 하는 사람은 또 그런 걸 하고, 이제 재능이 좀, 어, 쉽게 전달하고, 어, 책이 아닌 다른 매체를 어, 다루는데 능숙한 사람들은 또 그런 거를 특화를 해서 하고, 이게 좀 협업이 되면 그런 걸 했을 때 어떻게 보면 이게 좀 협업 관계가 기존에 많이 형성이 돼서 어, 대중한테 전달했을 때 우리, 어, 학계의 논의가 잘 반영이 돼가지고 믿을만하게 전달이 된다, 이런, 어, 신뢰를 주면은 그 자체가 굉장히 큰 자산이 아닐까.
인도 자이나교에 이런 우화 있습니다. 장님 코끼리 더듬기 우화예요. 그 대상이 사람이든 사건이든 그에 대한 우리의 판단은 상대적인데, 어, 이제 인도 자연학에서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어느 날 왕은 궁전에 커다란 코끼리를 묶어 세워두고 다섯 장님을 불러들인 다음 여기에 묶여 있는 것이 무엇인가 물었다. 한 사람씩 코끼리를 만진 다음 그들은 자신들의 지각, 주로 촉각에 근거해서 이것이 무엇인지 알아냈다고 대답합니다. 코끼리 코를 만진 사람은 거대한 뱀이라고 그랬고, 그 다음에 꼬리를 만져본 사람은 새끼줄이라고 그러고, 이제 셋째는 세, 다리를 만졌는데 나무 둥치라고 했다. 그런데 이제 서로 이제 격렬하게 논쟁을 벌여요. 우리가 믿는 바가 정말로 진리로 가까이 가는 것인지 어떻게 확신할 수 있겠는지예요. 너무나 우연적이고 불확실성이 가득 찬 국내 정치도 그렇고 국제 정치도 그렇고, 그러면 우리 소경이 여러 사람이 있으면 좀 나을까?
허우성 선생님의 그 코끼리 사례 자체가 이미 어떤 걸 전제를 하고 있냐면 그것이 코끼리다, 정답이 있다라는 걸 지금 전제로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의 살고 있는 그 자체가 과연 그 전제를 그 일반화시켜서 통용할 수 있느냐의 문제부터 저희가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특히 가치관의 문제나 뭐 아까 뭐 얘기했던 시진핑으로부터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뭐 정치적인 국제관계나 뭐 이런 것들이 과연 서로 이해관계가 다른 상황에서 정답이라는 거를 맞출 수 있을까에 대한 것이 저는 글쎄 자- 그쪽을 제가 잘 모르겠어서 장담 못하지만은 적어도 코끼리만큼 그렇게 명확한 정답을 갖기는 어려운 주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그냥 잠깐 들었습니다.
뭐 심리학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어, 우화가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들 다 아시는 거죠. 방 안의 코끼리. 누구나 다 알고 있는 문제이기는 하지만 이것을 이야기할 때 훨씬 더 위험한 결과가 초래될까 두려워서 아무도 얘기하지 않는다는 현상을 우리가 방 안의 코끼리라고 그러잖아요. 저는 인류가 이십일 세기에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이 확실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사회적 불평등, 사회정의, 기후변화, 뭐 난민 문제, 뭐 이런 것들은 다 어, 핵심적인 문제들이죠. 근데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거대한 트렌드처럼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이 반토대주의입니다. 반보편주의 이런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확고부동한 진리가 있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많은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고 또 받아들여질 수 있는 그런 것을 찾아가는 것이 저는 어, 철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저는 어, 질문을 하는 것이 철학이라는 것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사실 늘 제가 질문하는 학문이 철학이다. 저도 강조하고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동시에 이 질문하는 과정 속에서 소크라테스가 그런 것처럼 나 많은 사람들이 동의할 수 있는 무엇인가를 우리가 어, 찾아낼 수 있다는 믿음이 없다면 그냥 절대적인 진리에 대한 부정은 정말 파괴적인 저는 상대주의에 빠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야기는 뭐냐면 우리가 어, 답을 아주 정확하게 제시할 수는 없어요. 이거는 코끼리다, 뭐 이렇게 확답을 줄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어, 불구하고 철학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컨대 동의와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무엇인가를 제시해주는, 그렇게 제시하기 위한 질문이 되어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저 우리가 출발점으로 다시 돌아가서 아니, 철학은 맨날 질문만 하지 아, 도대체 무슨 쓸모가 있는 거야 라는 대중의 조롱과 편견을 더 받을 수밖에 없다. 아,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세 번, 세 번째 주제 마무리하고 어, 이제 네 번째 주제에서 포괄적으로 좀 다루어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중요한 얘기들 다 나왔지만 이거를 다음과 같은 관점에서 한번 네 번째로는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바로 철학 교육의 문제라고 표현을 해보고 싶습니다. 어, 제가 준비한 질문은 단순히 이런 것입니다. 오늘날 철학 공부는 왜 해야 하는가, 사람들이. 그리고 또 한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도 지금 어, 오늘 좌담에서 주로 이제 핵심이 되었던 구도, 구도라는 것은 전문적인 영역과 대중적인 영역, 이 두 가지가 모두 있으면 상호 존중돼야 된다. 이런 논의 방향이 계속 출현했던 것 같은데요. 이 철학 배우는 문제, 철학 교육의 문제도 같은 차원에서 다룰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의 역설적인 상황만 좀 음, 말씀드려보면은 대학 안에서 철학의 수요, 공부하고자 하는 수요가 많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줄어든다고 얘기하는 게 정확하겠죠. 그런데 바깥에서 이루어지는 대학과 상관없는 교육기관 안에서의 철학, 철학 공부라는 것은 사실 또 대단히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런 역설적인 구도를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 혹시 대학이 담당해야 되는 일을 지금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뭐 이런 관점에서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